네, 자, 드립니다.
여러분은 안녕하세요. 소다티비입니다.
오늘은 클래시로얄 천선전 대결.
생중계 방송을 할 것입니다.
아, 와우, 와우.
저희가 오늘은요, 특별히 이거는 저희가 전투를 하지 않고요. 여기서
천선전.
천선전 이거를 하면서 생중계를 하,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중계처럼 할 거예요. 나 이거 봤어요. 이건 봤어.
제가요, 감기 걸렸어. 몸살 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코맹맹이 소리가 날 텐데요. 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막상막하인 대결 어디 가볼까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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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막상막하인 대결을 저희가 생중계를 해보겠습니다. 생중계는 아니죠.
네, 안녕하세요. 소아, 소아티비 생중계입니다.
자, 이제부터 아레나 구에서
전투할까요? 지, 와, 아이스 스피릿 백 퍼센트 맞겠죠? 어, 근데 고블린통을 잘 썼죠? 보셨나요? 그 거의 법사는 어, 이걸 세, 어, 세 번을 해야 되지만, 어, 통나무나 마법은 어, 한 방 해도 돼요. 근데 유닛으로 막으려면 힘들어요.
어?
어!
오, 삼총사가 지금 있는데 그 엘릭서를 버리고 지금 어, 다크.
오른쪽으로 들어가긴. 근데 왼쪽에는 구백삼십, 칠백구십밖에 안 남아서 지금.
아, 빨대, 빨대가 있죠.
아, 빨대, 빨. 어, 근데 박쥐가 있어서 지금.
아, 박쥐, 박쥐, 근데, 어.
박쥐 요즘에 뒤짱이죠. 와, 나무꾼까지.
아, 나무꾼까지. 어, 이거 좀 위험한데요.
나무꾼은 로얄 상남계인데. 와, 지금. 우선은, 우선 아슬하게, 어, 박쥐가 갑니다, 그냥. 여기 다, 요즘에, 요즘, 와, 진짜.
네. 어, 이거 뭔가요? 이거,
해골군대를 예상하고 지금, 와, 요, 와, 역, 역시 예상 쩌네요.
진짜 너무 불리한 대결이 되겠는데요.
와, 대쉬 데미지까지. 근데 엘릭스가 없어서 늦었죠.
아, 지금 엘릭서 십 다, 다 가득 차가지고 삼총사 냈고요.
집, 집, 살을 내, 필살기 냈습니다, 지금.
삼총사, 삼총사.
여기 필살기가, 어, 나무꾼인데,
아, 이거 군대를 네 개밖에 안 나오면 좀 위험할 텐데.
이거 폭탄, 폭탄 화살로 견제를 해줘야 돼요.
아,
오! 그거 잘 막았네요.
그래도 한 타워 깎고요.
지금 왼쪽 위험합니다, 여기.
지금 삼총사를 냈기 때문에.
파란 팀 왼쪽. 파란 팀 왼쪽.
아, 왼쪽도 이거 만만치 않아요.
둘 다 지금 여기 아레나 타워를 집중할 거예요. 법사가 여기서, 아,
아, 지금 어쩔 수 없이 두 타워를 지금 넘겨줬습니다.
이건 거의 파란 사람이 졌다고 봐야 돼요. 이제, 텐넷, 텐넷, 음.
빨강은 이제 승산이 한 팔십 퍼센트 있다 봐야죠. 기적이 일어난다면 진짜 대박이겠죠. 아, 근데 삼총사, 삼총사가 또, 아, 이게 삼총사가 뭘로
삼초, 복제가 있어야 돼요. 삼총사 덱 하려면은. 삼, 육총사, 그리고, 그 뭐냐.
지금 어, 복제가 지금 없고 지금 삼총사도 딸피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근데 메가나이트 어, 도저히 나와서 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 어, 대박인데요, 이거.
오, 이거 대박인데요?
이거 삼총사 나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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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죽고, 무, 죽기 전에.
뭐 지금 잠깐만요. 지금 얘가 내가 한 방 때린다면?
네.
끝났네요.
와, 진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대단하네요.
네, 제 미니버섯 아시죠? 네, 걔가 어, 어, 제가 문, 제가 문제를 냈어요.
이거 뭔가요? 분노, 쌍분노?
베이비 드래곤이 세게 아니면은 어, 그 박쥐가 어, 서든 데스.
서든데스 같습니다.
오. 레벨이 낮나봐요, 꽤. 어, 레벨 높은데 왜 그러지? 어, 지금 킹타워 천사백삼십팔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거 거의 블루가 이겼다고 봐야 돼.
어, 이거 위험한데요, 블루.
지금 시간이 없는데 여기서 엘정을 꺼내면 안 되거든요. 지금은 막 해야 돼, 막. 그냥 코스를 막 빼야 돼. 근데 이걸 막는다면 또 대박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이거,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아무것도 안 막나요?
이거 나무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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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박쥐, 오, 백십팔.
와.
이거 뭔가요? 어, 이거 뭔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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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설마, 설마, 설마?
이거, 이거 뭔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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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기적 일어나나요? 아, 아무래도 좀, 예, 무리일 것 같은데요. 어, 잠시만요. 이거 승산이 있을 것 같은. 아,
아, 그게 더, 와!
아, 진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십, 이십을, 와!
기적이. 어떻게 이십을 남기고 질 수가 있는지. 아, 파볼이나 그런 것만 있었으면 바로 이겼을 텐데. 다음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이번에는 또 흥미진진한 경기를 찾았습니다. 뜬뜬 따라라.
영어, 아니, 영어래. 그, 미국 아니면, 어, 어, 영어를 쓰는, 어, 사람들과 한자를 쓰는 사람들의.
한자 중국 아니에요 이거?
근데, 주, 맞아요.
일본인가?
중, 중국이랑 일본, 중국 사람 되게 잘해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거의 클래시 로얄을 하나? 어, 지금 여기, 여기서 로켓 실수가, 아, 안 됐네요.
어? 어? 아, 로켓 실수라기보다는 일부러 쓴 것 같은데요. 일부러 썼다기에는 너무 안타깝죠. 이거 엘릭서만 낭비한 걸로 보여야죠. 아,
엘리서 블루팀이 더 앞서고 있죠, 지금. 네.
이거 거의 비슷한 상황인데요. 아, 블루팀이 엘리, 한 엘릭서를 아,
아, 여기서, 아, 두 마리가 맞았네. 아, 지금 실수를 했어요.
이거
지금은, 어, 그, 어, 레드팀이 지금, 어, 엘릭서가 더 앞서고 있...
아, 골렘! 골렘을 꺼냈죠. 그러므로 엘릭서는 삼으로. 근데 골렘이 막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맞아, 박, 아이스 스피드도 막아야 돼요.
지금, 지금 파란, 파란색 덱으로는 좀 위험한데요.
아, 지금 박쥐로
아, 박쥐로 어떻게든 막아.
막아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와, 진짜 또 이 순간에 막는 순간에 또 이거 도끼맨이랑 기사를 꺼냈죠.
아, 법사. 와, 도끼맨이 요즘은 엄청 세거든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어, 요걸로
얼르르르르. 요걸로는 막기 어려울 텐데.
이거 깨지나요? 아, 삼백.
아,
아, 아쉽네요.
상대가 어, 팔 렙이라서 어, 삼백.
과연, 아, 이백, 이백삼을 남겼습니다.
아,
이거 박, 이거 완전 박격포를 이거 시간 만든, 아니, 이거 상대방이 십 초만 안 된다면 박격포를 꺼낼 것 같은데요.
이거 막상 막한데요, 이거 거의.
지금 엘릭서도 없고 그러다 보니, 아, 이 엘릭서, 이 곱하기 엘릭서가 나옵니다.
제가 얘, 근데 제, 저라면은 이 감전으로 해골 무덤이 끊어질 때 타워랑 같이 때릴 거예요. 그게 해골, 해골과 어, 그걸 다 때리는 방법이거든.
아, 결국에는 그 여기에,
와. 지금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블루팀. 어떻게 할.
아, 이거, 이거 뭔가요?
이거 못 막을 텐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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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결국엔 어, 지금
좀 소리를 좀 키죠. 너무 좀 됐어.
너무 켰는데요.
따다단.
아, 이거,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파란 팀이 졌다고 봐야죠, 거의?
이거 군. 네, 그 정도로 알죠.
아, 박격포를, 어, 갑자기 박격포를 오른쪽에다.
공격으로. 어, 근데 엘바도 맞았어요. 이건 대박.
아, 이거, 이거 뭔가요? 이거 허겁지겁 내는데요.
근데 천구백오십팔 어, 남기는 게 대박이라는 거죠.
아, 아쉽다. 눈물 뚝뚝. 아, 아쉽네요.
근데 파란 팀도 어, 상대가 만만치 않아요. 그 정도를 공격을 했는데 어, 이 정도로 막았다면은 어, 다 고수 거의.
네, 빨간 팀도 고수라는 거죠.
어! 잠깐만요. 버그 나왔어요. 봤어요?
아니요?
도끼맨이 여기 너무 멀리 나왔어요. 너무 멀리 이렇게 딱딱.
네, 저는 잘 모르겠네요.
네.
네, 이거, <laughs> 이래.
이거 근데 이거 안 이거 이거 못 막을 수도 있는데 이거 한 방 때리면 이거 독으로 지금 짤짤이 파볼 파울 마지막 파울 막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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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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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이거 뭔가요? 이거, 이거. 아, 아, 도구로. 네, 아시, 어, 팔!
아 어 팔 남기고
팔 남겼습니다. 이거 뭔가요? 이거. 이거 킹타. 와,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이거 쌍 이거 쌍 와
이거, 와, 이거 진짜 팔 남겼습니다.
이거 진짜 팔 와.
야, 이거 대박인데요. 이제 딴 걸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 클랜
지금 저희 지금 하고 있는 이거는 보겠습니다.
깨끗한 물이랑 깨끗한 공기 대결. 이거 뭔가요?
진짜 이거 대박이다 이거.
저, 둘 다 저희 클랜이죠. 태연 클랜.
태연이 클랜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저희가 장로로 올려드릴게요.
이거 뭔가요? 어? 아하, 이거.
와, 이거 군대 쩌네요. 근데 잘 막았어, 이 정도면.
아, 깔끔하진 않았네요, 그래도.
근데 둘 다 마지막 카드가 남았는데요. 과연 뭘까요? 뭘까요? 빠바밤. 이 두 배 엘릭서가 밝혀질 것 같은데요. 둘 다 비장 엘릭서 같습니다.
아, 아직도 마지막 한 카드가 안 나왔네요.
아, 벌.
이런, 이런, 그러게, 이런, 어떡할까.
어, 마지막 카드 망했습니다.
마녀였습니다. 근데 상대편 빨?
과연 레드팀 필살기는 과연 뭘까요? 아니, 벌, 근데 벌룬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벌룬 있어요.
그러니까 벌룬인 것 같아요. 아, 머키병으로 지금 딜을 한다는 걸 알려주네요.
아! 마지막은 머키병이었네요. 근데 이거 사 엘릭서밖에 안 되는데 왜 안 꺼냈을까요?
십오가 단계인데 이거 파벌 한 방에 끝나면 어떻게 될 거예요? 지금 십구 초 남았습니다. 십팔 초.
십육, 십오.
과연.
아, 이거, 이거 위험한데요. 아, 이거 아쉽게도
어, 끝났네요. 끝났네요.
깨끗한 물님이 이겼네요. 아예 깨끗한 물님이 지셨네요. 아쉽습니다. 저희가 막판에 들어와가지고, 어, 어, 실시간, 어, 실시간 바-, 생방송을 했기 때문에 제대로 못해드렸는데 죄송합니다.
깨끗한 공, 맞아요.
깨끗한 물님, 깨끗한 국주님. 네, 다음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 대 이에 돌아왔다.
입니다.
이거 근데 제가 다 까버렸어.
무상. 근데,
까버렸어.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소다TV 천선년 클래시 로얄 입니다.
방송.
이번엔 또 다른 흥미진진한 대결 찾아왔는데요. 과연, 과연 어떻게 되냐.
우선은 타워 엘릭서는 똑같고요.
어, 아이스 스피릿로 우선은 어, 카드를 어, 빼네요.
카드를 뺀,
어? 여기서 이득을 보네요.
아,
파볼은 어, 거의, 와, 이거 대박이네요. 근데 그 클래시 로얄로 어
이거 십삼 레벨 맞고만 볼 건가요? 아, 이거 다 맞네요.
근데 클
이걸 또 맞으면 또 위험할 텐데.
말렙인데 근데 클래시 로얄은 어, 계속 카드 어, 빼서 어 다른 어 좋은 카드들로 어, 어 확인하는 것도 아주 좋은 대결 대결이라고.
하지만 여기 상대편이 그, 어, 캐치를 가만히 안 둘 텐데요.
미니언 미니언 어 미니언이 말렙이네요. 십삼 레벨이니까.
아, 자, 이 상황에서 지금 치열한 대결 중에서 이, 이거 뭔가요?
네, 미니언 이거 광 광복 파볼 덱인데요.
이거 와우, 이거 뭔가요? 지금 아주 애틋한 과, 가족인가요?
아, 미니언 패거리 막을 거 없는데 아, 일 범으로 겨우겨우 막았네요.
아, 겨우겨우보다는 다 못 막았죠.
네, 오른쪽에 미니언이,
아, 이거 사백이십오. 아, 이거 뭔가요? 이거 위험한데요.
네, 고객 있으니까 아레나 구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여기는, 여기는 아레나 팔, 이런.
아, 이거 고블린 갱이 있네요. 아, 아.
아, 고객, 와.
이거 뭔가요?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십삼 렙, 이거 가만히 놔둬도 되는 건가요?
이거 박쥐 지금 양심성이 너무한데요.
아, 이거 그래도 꿋꿋이.
먹히병 왼쪽으로 선을 보는 센스.
이거 굳이 이걸 또 막아냅니다. 아, 대단합니다.
이 빨간 애 이름이 No is, No is네요.
어, 아, 이거 구십이, 이거, 이거 뭔가요? 이거.
네, 구십이. 레드. 레드미 뭐야? 어, 근데 거기 다 깠어요, 하여튼.
어, 여기 왼쪽, 어, 파란 왼쪽. 아, 이거 일법으로 다 망했음, 다 마감했습니다.
자, 일 번 보고. 일 번 민성을. 역시 둘 다 만만치 않은 천선전 대결 생방송입니다.
천선절 아니고 전투입니다.
잠깐만요, 그럼 시, 시간이 뭐예요? 어. 네.
괜찮습니다. 아직 괜찮습니다.
이거.
십오 분까지입니다.
어, 네. 어, 이거 그럼 하고 있죠. 이거, 이거, 아니.
이거 과연, 아, 이, 이, 이
와, 페카를.
이거 뭔가 빨리 끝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나옵니다.
네, 와, 오른, 왼, 어, 근데 페카를 밀어주는 호그라이더 센스, 와!
아하. 한 방 때렸고요.
이거는 얘가 이겼다고 봐야 되네. 둘 다 만만치 않은 고수들.
쓰리, 투, 원!
와! 원!
아하, 서든 데스를 가버리네요.
손데스.
이거 어떡할까요?
가볼.
아.
아!
네, 저희도 이제 그 이만 생중계를 끝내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이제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다음에 저는 생방개 클래시 로얄 투를 만들겠습니다.
아, 저 그리고 이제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그럼,
이제 다음에는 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어, 바이바이.
다, 바이바이!